이거 시작.
네, 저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해리도 오늘 잠 못 자고 온 거 아니야? 야간이지 않았었어?
아, 저 주간이에요. 계속.
이거 우리 동산 옆대기 하자.
토요일. 네.
메이 있는데. 동산 옆대기 하자. 동산 옆대기.
네네.
메이만 저기 딸 수 있게. 오케이, 오케이. 끄덕여, 끄덕여.
제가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강남은 이속 주고 바로 가.
상대 자리야, 야타, 불이 3-3인 것 같아요, 또.
자리야.
라인.
어그로 끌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안 돼, 안 돼.
죄송.
잘못 깔았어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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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빼자, 빼자. 이거 거점으로 가자. 거점, 거점, 거점.
살짝 뒤로.
빼?
거점 가자, 거점 가자.
왼쪽 애쉬 있다. 얘네 애쉬 있어요, 여기.
방벽 3초. 라인 가둘게요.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라인필 라인필.
브리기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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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기테.
이렇게.
브리짤 브리짤.
아, 나.
밀게요, 밀게요. 밀고 갈게요.
우리 야타 없어.
이속 중, 이속 중. 야타 어때, 야타 어때, 우리, 잘했다. 빼자, 빼자, 빼자. 나 죽는다, 죽는다.
돌진각 너무 길었다.
메이 뺄게요.
아이고
돌진 살짝 길었다.
까비.
까비. 이거 regroup해서 입구 막자.
아, 바뀔 줄 알았는데.
맞아.
Regroup해서 입구 막자.
뚜뚜뚜 갈까요?
아, 입구 막아도 돼. 아니, 입구 막으러 가자, 그냥 이거.
아, 입구 막아서 그냥 3-3 가면 되겠다.
아, 우리 저기 아빠.
수면총만 안 맞았어.
이거 상대가 자탄 나보다 더 빠를 거야.
지금.
이거 브리 가나?
이거 우리 혼자, 우리 혼자, 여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망치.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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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이속 중, 이속 중.
이거 비렸다.
아나 필, 왼쪽에.
아나 여기, 아나 왼쪽. 아나 컷.
야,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라인 잡을 수 있어 이거?
까비야.
자리 잡을게. 여기 입구에서 막자.
이거 오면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상대 이제 자탄 올 거야.
어어어어.
아, 미세하게 하는 중.
다이나마이트 빠졌고
저 방벽 깨져요. 방벽 깨져.
초월 먼저, 초월 먼저. 방어구 좀, 방벽 좀 아껴야 돼.
방매.
박멸도 빠졌고 밥 나왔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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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다 밀어놨어, 저기.
이거 라인 살리려고 일부러 폈는데, 일로와.
아유, 뭐야, 나 이거 죽었다. 이거 이속 주고 가자.
나 바로 자탄 쓸게.
가자, 가자, 가자.
아고.
랠리 켜야겠다, 이거.
이속 봐야 돼, 이속 봐야 돼, 이속 봐야 돼.
다 필, 다 필.
이속, 이속, 이속 중, 이속 중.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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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저 수면.
하나, 하나, 하나.
이제 아나 필.
자, 이겼어요.
나이스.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이속 줄게, 이속 줄게. 빼봐. 어?
어?
뭐야?
나이스.
아, 야타한테 두 대
<laughs>
나이스.
맞았어.
까비 까비.
와, 이거 뒤로 쭉 뺄 수 있어, 잠깐?
방벽 뺀 속도네.
조금만 빼자.
바로
우리 궁 없어, 우리 궁 없어.
조금만.
상대 초월 안 썼죠.
떴어.
떴어.
초월 빠졌어.
아, 썼어요. 상대 초월 썼어요.
초월 빠졌어.
비트만 남아있는 듯?
아.
비트 썼나?
나 그거 위로 질풍참 주워봐.
비트 없어요.
내가 망치 박아줄게.
상대 비트 없어.
망치 박아줄게.
아, 왔어.
자탄 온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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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브리필 브리필 브리 브리.
아, 망치 누웠다. 아, 누웠다.
아, 나.
라인 포커싱, 라인 포커싱. 라인 녹였어요, 일단.
나이스.
아, 늦었네.
천천히 해봐.
나이스 초월.
해봐, 해봐. 브리기테 오른쪽, 브리기테 오른쪽.
좋아, 우리 양쪽으로 갈렸어, 갈렸어.
나이스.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라인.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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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필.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자리야, 진짜 개피.
나 불이랑 가는 중.
아, 내가 개피다. 살짝 빼고.
너 피관리해야 돼, 우리 피관리해야 돼.
빼볼 수 있어. 우리 지금 불이랑 가는 중.
야타 컷이야, 야타 컷이야. 와, 애쉬 잘 쏜다.
나 자탄 있어.
라인 필.
라인 개피인데.
라인 필.
한대 애쉬 애쉬 공, 애쉬 공.
가다, 가다, 이거.
나이스.
아, 나 돌진 막혔다.
라인 돌진.
괜찮아, 괜찮아.
라인까지, 라인, 라인, 라인. 지났다, 지났다.
못 잡으면 빠져야 돼요.
왔어요. 애들 왔어요. 애들 왔어.
왔어, 이거 정면 와줘야 돼, 정면 와줘야 돼.
야야야야야야. 살 수 있어?
내가 튕겨내기까지 써줄 수 있어.
어, 아파, 아파. 와, 소리.
나 체력 관리 좀 할게.
헐 켜줄게, 그냥 해보자.
트랙 5초.
헐 켜줄게.
아이고, 나 죽었어.
아이고, 죽었네.
우리.
아, 궁 쓰지 말자.
이거 뺄 수 있어?
쓰지 말자. 내주자, 내줘.
아, 나 이거 자리야까지 데리고 갈게. 마지막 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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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상대 밥 하나 빠졌어, 지금.
자탄 온다 이제. 자탄 올 거야 이제.
다이너마이트 빠지고.
이거 쭉 빼봐, 쭉 빼봐. 나 비트 있어.
마지막에 비길게, 마지막에.
아, 이거.
비빌 수 있어.
야, 자리 혼자.
아, 뒤에 그냥.
나 아. 왼쪽에 아나 있고, 오른쪽에 자리야.
또
초월도 빠졌고.
비벼줘봐, 비벼줘봐.
야, 이속 주고 있어, 이속 주고 있어. 이속 이거, 이거, 아이고, 이건 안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안 아파. 화물, 화물, 화물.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라인 부좋아.
아, 비비는 중.
아, 또 늦었어. 아, 미안해.
나 비비는 중, 어.
아, 너무 아깝다.
할 수 있어, 이거.
라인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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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부터.
할 수 있어. 할만해, 할만해.
라인, 라인, 라인,
랠리 뛸게요, 랠리 뛸게.
아, 해볼만해, 해볼만해.
라인, 진짜.
라인 컷.
Nice, nice.
우리
Nice,
우리 컷, 우리 컷.
개피다.
nice.
됐다, 이거 됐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진짜 개피.
왜 이렇게 안 죽어?
자리야, 진짜 개피래. 잡아!
아, 왜?
잡아! 나이스.
화물 조심하고. 자리 잡혀, 여기.
오케이, 이번 턴 자탄 쓸게.
와. 잠깐만, 나 이거
아, 나 죽겠는데?
우리 망치 있어요?
불이 좀 데리고 올게. 기다려봐.
와야 돼, 와야 돼.
불이 데리고 올게. 기다려봐.
우리가 더 빠를 거야.
오, 살았다.
애쉬 정면, 라인 정면.
바탄 쓸 때 이속 줄게.
야, 상대 진영으로 질풍참 한 번만 그어봐. 망치 밖에.
우리 김준다. 나 넣었다.
아, 뭐야.
씨발, 움직이지 말아봐.
아, 큰일 났다.
아, 나 초월이 아직 안 왔어. 다 왔는데.
어우, 망치가 너무 잘 들어.
이거 주자.
응, 주자, 주자.
까비, 까비.
이거 없으니까 자탄으로 궁 빼고 겐지궁 가자.
와우, 무슨 복딜이요 이거.
앞으로 땡길게, 좀만. 허리도 땡겨야 돼.
오케이.
네.
자탄 먼저 쓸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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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먼저 가야 돼.
어이, 나 죽겠다. 아이고.
와. 이거 누가 끌려가네.
나 뭐가 뭔지 하나도 안 보여.
나이스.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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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딜라인 다 잘랐어.
아, 이게 왜 바뀌어?
딜라인 다 잘랐어.
나이스.
우리도 다 잘렸어, 근데.
괜찮아. 이렇게 화물을 못 밀어.
아우.
화물 못 밀어. 내가 계속 그거 할 거야.
어우, 캐리, 캐리.
오케이, 나이스.
이거 뒤에 탱커 잡을 수 있어?
브리기테도 컷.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잠깐만, 우리 조심해야 돼.
나이스.
나이스.
좀 세거든?
아, 나 죽었어.
아니야, 괜찮아. 따이더라도 할만해. 땡길게.
브리기테도 방금 잡아서 지금 얘는 못 와.
야, 그 사이 조심해라.
네.
이속 힐 좀 줘. 쏘리, 우리 젠야타 힐 나중에 줘야 돼. 할 때.
네.
메인 딜러 메인 없어요.
처리가 아니라 테리.
자탄 오나봐.
힐 한번 쓸게, 이거.
라인 잘 밀었다.
나 누웠다.
망치 빠져. 팀필 라인 짤.
아, 녹는다.
이거 낙사! 낙사, 낙사. 초월 낙사, 초월 낙사, 초월 낙사.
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나 죽을 것 같아서 썼어요, 그냥. 자리야부터 봐봐, 자리야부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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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부터. 자리야, 필. 힐 줄게, 이속 줄게. 앞에 정면으로 가자.
레킹볼 레킹볼.
안 하면 잡아. 안 하면 더. 그다음 레킹볼.
컷!
레킹볼 낙사. 아, 이거 낙사야, 낙사, 낙사.
아, 낙사 안 됐나?
괜찮아.
못 올라와, 못 올라와, 못 올라와.
못 올라, 못 올라.
낙사 안 돼도 못 올라와.
나이스, 나이스. 이 정도면 괜찮다, 뭐.
Good. 자.
다 안 밀렸으니까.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 헬피스트?
오케이.
끝장나요.
헬피스트?
야, 야, 야. 정신 차려.
졌다.
사운드 페이크 모르십니까?
<laughs> 예.
음. 음.
으.
음. 오케이. 이거 하고 5분만 쉬자.
오케이.
혜니야, 너 배탈 났냐?
뭐 먹었어, 혜니야?
아니? 물 많이 먹어가지고 한 마리.
내가 최고의 암살을 해낸 현재.
확인. 아, 간만에 스크림에서 힐러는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 루시오 빼고는.
물 많이 마셔야지.
이렇게 하고 자연스럽게 둠피스트 가져간다.
살아갈 건 말해.
5,
아, 오케이, 좋아, 좋다.
3, 2,
이거 애쉬, 애쉬,
상대 애쉬 있어요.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시작합니다.
확인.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붐.
다이너마이트. 미안구만.
아, 너무 아파.
생각보다.
다이너마이트.
아, 와, 이걸 다 못 따네?
뭐, 부좋아.
방벽 갈고 있어요. 방벽 갈고 있어요. 컷.
우리 때 필!
나이스! 상대 라인 방벽 깨졌어.
부좋아.
둘컷, 둘컷!
나이스. 어, 뚝배기.
자리야 보자.
상대 라인 여기 라인 혼자, 라인 혼자.
같이 잡아줘, 같이 잡아줘, 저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보죠.
자리야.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다 잡아, 다
한쪽에,
상대
잡아.
오른쪽에 레킹볼,
박미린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오른쪽에 레킹볼, 뒤에 레킹볼. 부좋아요.
뒤에 아나 없어요.
부좋아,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조심해.
라인 보자. 레킹볼 보자. 레킹볼 보자. 천천히 해봐.
뒤에 야타일로 버텨야 돼, 거기.
타일러 보자.
내가 밀고 있을게.
오케이.
뺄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궁 거의 다 채웠어. 너가 가서 힐해봐.
복귀해, 복귀해.
나도 자탄 이제 곧 on이야.
상대 아나필. 머리가 안 맞네.
위도 가서 자리 잡고.
오카미오 와가테쿄 쿠라이, 오케이?
확인, 확인. 체크메이트.
오케이, heal ban, heal ban 둔피.
체크 뭐? 힐 밴 자리 잡으러 갈게요. 뭐야, 여기.
Are you ready?
오, 레킹볼.
Are you ready?
여기 레킹볼.
어, 이거 레킹볼 재웠어.
Are you ready?
Yes, yes. Yes, yes.
되겠다, 이거.
야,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뒤에, 뒤에, 뒤에.
라인 컷.
뒤에 레킹볼, 뒤에 레킹볼. 레킹볼 보자.
좋아.
아, 이거 힐 지금.
필, 필. 나이스.
이거 3명, 화물 3명.
4명.
5명.
오케이, 6명.
3명.
형이야, 밟고 올라가게. 엎드려봐.
3명 유지해야 돼. 여기까지 옮겨야 돼. 오케이. 아, 레킹볼 비빌려다가 마신 것 같은데? 잠깐만, 아나 안 보여? 컷.
나이스.
나이스!
아나 힐 계속 좀.
우리 때 혼자야!
왼쪽에 뭐 혼자 있지 않았나?
그냥 맞네. 브리, 브리, 브리.
아유, 미안하다.
나이스.
빨리 이거 살릴 수 있으면 살려야 돼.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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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자탄 온다 이제.
라인 보자.
라인 필. 자리야도 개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보자.
자리야 꼭 잡아야 돼 이거 자리야.
화물 화물 화물.
잡았어 잡았어.
힐 좀 줘.
낙사당했어요.
2층 보여, 2층 보여.
브리게트 필, 브리게트 필.
아, 네, 프리 프리 프리.
2층 보자. 천천히, 천천히. 이거 공방.
공기팡 공기팡. 이번에 내가 자탄 쓸게.
오케이, 2층 보기.
와가테큐 프라이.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확인, yes sir, yes sir.
나 죽었다.
아, 힐 줬는데 뭐야?
녹았어, 녹았어.
Are you ready?
레디.
Ready?
예, 예. 예, 예.
Ready?
나이스.
뭐야?
아.
좋아요.
야, 끝 아닌가 이거?
아.
No no no, 이거 맵선이었잖아?
아, 망치 잘 찍던데.
아,
어, 맵선이야.
이거 마지막 그걸걸?
2승, 2승. 2영.
어, 마지막으로.
아, 우리 5판 3선이지?
어.
어우, 일단 아파.
당시 좀요.
에이.
저도 화장실 좀요.
5분 휴식하고 8시 42분까지 휴식하자. 참, 내가 말할게.
난 나라고 생각했는데.
오케이.